않은 그 길이 전에 와본 적 있는지 확실하진 않은데 이상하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리치 채널입니다. 예. 리치 채널 오늘 테스트 방송 일부 라이브 프리즘 라이브, 예, 프리즘 라이브로 테스트하고 2부 방송, 예, 조금씩 조금씩 해왔습니다. 어떻게 됐나? 지금 혹시 자리에 아무도 안 계시기 때문에 마음껏 한번 해보고 나중에 다시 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음악방송 나갑니다. 예, 예.
조금
잠깐 우리 구독자님들 들어오실 동안
그 풍경 속에서 내 마음도 조용히.
예. 방송이 나가고 있는데, 나가고 있는지 한 1분 됐죠? 아, 예, 한번 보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다시 오지 않을 거리 추억.
10, 9, 8, 7, 6, 5, 4, 3, 2, 1.
발길이 멀어졌고 거리는 뒤에 남았지. 그때의 아직.
10, 9, 8, 7, 6, 5, 4, 3, 2, 1. 2, 1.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리치채널, 예, 테스트 방송 조금 전에 그 라이브 방송, 예, 프리즘 라이브 방송했죠. 예, 프리즘에서 잠시 일부러 테스트 방송을 한번 해봤습니다. 프리즘 라이브에서 그 다음에 2차, 예, 그냥 일반 우리가 하고 있는, 예, 라이브 방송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역시 그 프리즘 라이브에서는 그 글씨가 이중으로 보인다는 그 지적이 있었고, 예, 지금 현재는 어떨는지 한번 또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 카운트를 아직 시도를 안 해봤고요. 지금 음악을 약간 살짝 내보내봤습니다. 살짝 한번, 지금 음악을 살짝 한번 내보내보겠습니다. 예, 음악을 살짝 내보내보고요. 어차피 그 뭐 제가 그 유튜브로, 예, 뭐 크게 뭐 성장할 것은 아니고 그냥 취미삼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법에 저촉되지 않는 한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카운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예, 과감하게 밑에 한번 꺼주세요. 어우, 올라왔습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어우, 동시다발로 많이 오셨네요. 예, 오늘 방송도 테스트 방송입니다. 예, 테스트를 마치고 나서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하도록 하고요. 아직까지 다시 한번 카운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시와 때와 장소 구별 없이 카운트가 들어가면 과감하게 황후님께서는 밑줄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뭐, 어쩌고, 뭐, 이제, 리치가 2박으로 끝나면은, 예, 그냥 느닷없이 시간과 때와 장소 구별 없이 카운트가 들어가면 밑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각자의 속도로 오늘도
10, 9, 8, 7, 6, 5, 4, 3, 2, 1.
오늘도 말을 하는
10, 9,
예, 축하드립니다. 예. 밑줄 바로바로 올라왔습니다. 예, 밑줄 바로바로 올라왔고요. 아무튼 뭐 리치가 2박으로 하든지 저박으로 하든지 아무튼 그냥 느닷없이 카운트 들어가고 카운트가 끝나면 바로 밑줄 그어주시기 바랍니다.
10, 9, 8, 7, 6, 5, 4, 3, 2, 1.
이 방송은 테스트 방송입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축하합니다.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신님. 오신님 댓글 남겨주시고 그러셔야 내가 누군지를 알죠. 예. 아무튼 뭐, 그냥 지나가시는 분 그냥 지나가시고요. 예, 그냥 구경하실 분은 그냥 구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테스트 방송입니다.
10, 9, 8, 7, 6, 5, 4, 3, 2, 1.
내가 알고 마음 한켠
예, 축하합니다. 예, 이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 상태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냥 단 하나 지금 음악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음악은 그 잡음을 없애기 위해서 지금 잡음은 웬만하면 없애고 있습니다. 예, 깔끔한 방송이 좋죠. 예, 지금 현재 음악이 나가고 있습니까? 답변이 없으시네요. 어우, 좋아요 구독이 두 분 오셨네. 지금 상태 약 한 300명이 갑자기 오셨어요. 300명. 어우, 예. 예, 300명 오셔가지고 약 한 200명이 좋아요 구독을 했습니다. 예, 일당백.
10, 9, 8, 7, 6, 5, 4, 3, 2, 1.
아, 노래소리는 들릴 듯 말 듯. 우리 그 황후님께서 여유를 다 부리시고, 예, 그 시까지 남겨주시고, 글까지 남겨주시고, 감사합니다. 예, 지금 들릴 듯 말 듯. 예, 너무 들려도 안 되고, 너무 안 들려도 안 되고, 그러나 들릴 때는 화끈하게.
사라지지 않는 일은 오늘은 그냥 한번 불러본다.
예, 리치는 늘 자유스럽습니다. 자유스러워도 너무너무 자유스럽고, 엉뚱해도 너무너무 엉뚱한 리치채널. 예, 아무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카운트.
10, 9, 8, 7, 6, 5, 4, 3, 2, 1.
네, 이 방식, 네, 이 방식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최종적인 것은, 제가 이제 확인을 해보면 돼요. 이제, 예, 최종적인 것은 제가 확인을 한번 해봐갖고, 뭐가 잘못됐나. 예, 유튜브의 그 장점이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예, 방송자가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거, 또 우리 그 시청자님께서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거, 그런 게 장점이죠. 예, 틱톡은 이제 보기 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괜찮아요. 아직까지. 둘 다 프로그램이 단점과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방송인도 잘하시는 방송인이 있고, 예, 또 못하는 방송인이 있고, 예, 그냥 그냥 넘어가는 방송, 예, 리치처럼, 예, 그런 방송도 있습니다. 예, 어차피 한날 한시에 나온 손가락도 다 가지각색인데, 예, 용기 있는 자만이 미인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예, 미인을 구할 수가 있고, 얻을 수가 있고, 구할 수가 있고, 어쨌거나 어쨌거나 그 말이 그 말이죠. 예.
10, 9, 8, 7, 6, 5, 4, 3, 2, 1. 10, 9, 8, 7, 6, 5, 4, 3, 2, 1.
감사합니다. 연타로 출발할까 봅니다. 테스트 얼마나 빠른가, 우리 뒤에 하신 분이.
네.
오늘을 본다. 널 중요한 사람이 되었다. 그래도 사라지진 않았다. 이 정도 거리와.
오신님 아무튼 감사드렸고요. 예. 좋아요. 예, 두 분이 오셔가지고 두 분이 다 이제 좋아요를 해주셨는데, 약 한 300명이 오셨습니다. 300명이 오셨다가 한 200명이 좋아요를 해주셨고, 예, 감사합니다. 방송, 테스트 방송, 예. 아무튼 그 유튜브, 예, 유튜브 테스트 방송을 여기서 한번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잘 됐습니다. 모든 것이. 예. 리치가 원하는 것, 그 다음에 리치가 생각하고 있었던 거, 네, 이것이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하고 해봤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있던 대로, 예, 됐습니다. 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을 해야겠죠. <laughs> 예, 예, 본격적으로 방송을 해야겠죠. 예. 오신님들이 관심을 주시고, 예, 댓글도 있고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하죠. 예. 아무튼 물론 이제 오신님들 유도하기 위해서, 예, 이벤트도 하고, 예, 이벤트도 하고, 예, 물건만 저렴하게 주면 뭐 안 되겠습니까? 다 있죠. 예. 가장 중요한 것은, 예, 물건이 얼마만큼 저렴하냐, 예, 그리고 확실하냐, 예, 예, 그것이 중요한 것이고, 예, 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예, 할 수 있는 구입자나 판매자나, 아무튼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로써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